지난주에는 제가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은 달란트 비유, 다음 주에는 오늘 본문에 이어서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 대해서 설교를 할 텐데, 지난 열처녀의 비유는 결혼식에 등불을 밝히기 위해서 열 명의 처녀들이 등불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혜로운 처녀들은 잔치가 끝날 때까지 사용할 기름을 가득 채워서 있었고, 미련한 처녀들은 그 등에 기름이 떨어진 줄도 모르고 있다가 신랑이 왔을 때 기름이 떨어진 것을 알고 빌리려고 했으나 빌리지 못하고 나중에 구해서 다시 찾아와 보니 문은 닫혔고 그리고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씀에서 제가 드린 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등불을 통해서 빛을 밝혀야 되는데 그 빛이 무엇이냐? 그 빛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착한 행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데 잘 믿다가 마지막 순간에 착한 행실하지 못하고 영적인 활력이 떨어져서 그리고 제대로 선한 일을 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해서 우리의 삶이 선한 행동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 선한 행실로 옳은 그런 의에 빛나는 세마포를 입을 때 우리는 주님의 신부로 준비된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한 삼십 분 좀 빠지게 했는데 제가 한 이 분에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은 이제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열처녀의 비유는 언제 주님이 오시느냐, 언제 오시더라도 늘 착한 행실을 하며 살아라 하는 것이 교훈이었다면, 이 달란트 비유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능 또 주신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은 내가 능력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과 어떤 관계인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능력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주인을 좀 두려워하고 그런 사람들은 충성을 못하고, 주인을 정말 사랑하고 주인을 신뢰하는 사람은 충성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오늘 비유입니다. 달란트 비유를 보면 그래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두 달란트 남기고, 그래서 열심히 받은 달란트를 장사해서 많이 남기면 하나님 앞에 상 받는다. 그래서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해라 라는 것으로 이해하는데, 이 비유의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왜 충성했느냐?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왜 충성하지 못했느냐? 그것을 밝혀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요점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비유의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볼 텐데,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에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더니. 오늘 여기에 어떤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이 사람이 타국으로 갈 때, 여러분 이 어떤 사람이 누구고 이 타국은 어딜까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비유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는 게 아니거든요. 분명히 의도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마태복음과 병행구절인 누가복음에 보면 므나 비유가 나오는데 이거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거기에는 이렇게 나와요. 이 어떤 사람을 귀인이라고 하고, 그 사람이 바로 왕위를 받으러 로마로 가는 것을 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할 때 당시 이 비유를 들었던 사람들은요, 당시에 이스라엘의 헤롯 대왕이 다스리고 있다가 그 왕권을 아들 헤롯 안디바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아들에게 물려줬는데, 물려줘서 끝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당시 로마 제국이 그 모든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헤롯 안디바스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가서 이제 허락을 받기 위해, 왕으로 책봉받기 위해서 로마로 가는데, 요즘 같으면 비행기 타고 가지만 옛날에는 거의 뭐 되게 오래 배 타고 갔다 오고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 헤롯 안디바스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종들에게 나눠줬다 그래요. 어떤 사람은 여기 이렇게 다 골고루 나눠줬는데, 왕위를 받고 돌아와 보니까 종들 가운데 열심히 잘해서, 야, 너 잘했으니까 내가 그 모든 건 네게 줄게 해서 복을 받은 사람도 있고, 반면에 제대로 잘 감당하지 못해 있는 것도 빼앗겼던 사람이 있어서 그 소문이 자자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을 비유로 설명해서 이렇게 비유하신 내용이 바로 달란트인데, 오늘 예수님이 어떤 주인이 그 달란트를 종들에게 맡기고 떠나갔다, 그리고 나중에 돌아온다 하는 얘기는 어떤 얘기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 사역을 마치시고 그리고 돌아가시잖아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지요. 그리고 사십 일이 동안 이 땅에 있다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너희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하시면서 각각의 은사를 주셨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선지자로, 또 예언하는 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섬기는 자로, 가르치는 자로 이렇게 재능에 따라 줬는데, 이것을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잘 관리하고 충성하라. 그러면 마지막 때에 너희들이 충성한 것을 가지고 복을 주고 칭찬을 주겠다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근데 오늘 이 비유를 달란트 비유라고 하는데, 이 달란트가 뭔가 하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달란트, 탤런트 그래가지고 이거는 재주와 재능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달란트는요 삼십사 킬로그램나 되는 무게 단위입니다. 그런데 금이 삼십사 킬로그램, 은이 삼십사 킬로그램. 여러분 금 삼십사 킬로그램은 엄청나다는 거 아시죠? 금 한 돈이 삼 점 칠오 그램이에요. 그런데 그게 요즘 한 백만 원 간다면서요. 이게 몇 돈이죠? 셀 수 없는 엄청난 돈이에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달란트는 금이 아니고 은입니다. 근데 은은요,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인데 대략 가치가 장정들의 하루 품삯인 데나리온으로 육천 데나리온이라 그래요. 여러분 육천 데나리온이면 얼마인가 하면 한 사람이 열심히 일하는 게 한 데나리온이거든요. 그러면 일 년 일하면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육천 데나리온이면 대략 한 이십 년 정도 일한 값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나름대로 계산을 해보세요. 돈이 많이 버는 사람하고 적게 버는 사람 차이가 있겠지만 결코 이십 년치 봉급이라고 하면 결코 작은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십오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그래요. 근데 주인이 말이에요, 종들에게 나눠줄 때 다 똑같이 하나씩만 나눠주면 되잖아요. 그죠? 공평한 것 같은데 주인은 그 달란트를 나눠준 목적이 그들이 보관 잘해라 해서 나눠준 거 아니잖아요. 여기 재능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두나미스라 그래요. 두나미스라는 말은 뭔가 하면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볼 때, 아, 이 종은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다섯 달란트를 맡겨도 이거 잘 활용하겠다 해서 다섯 달란트 맡긴 거고, 어떤 종은 얘는 다섯 개는 안 돼, 두 개 정도는 잘할 거야 해서 두 개를 맡겼고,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섯, 둘, 하나 할 때 하나가 되게 적어 보이죠? 근데 아까 한 데나리온이 얼마라고요? 이십 년 품삯이에요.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받을 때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은요, 아, 내가 주인으로부터 다섯 달란트 받았어. 그래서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섯 달란트 받은 게 좋은 것인가? 그럼 조, 좋은 것 같아요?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또 많이 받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제일 좋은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무릇 많이 받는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생명 받았지요? 생명도 어떤 사람은 길고 어떤 사람은 짧습니다. 건강도 그래요. 어떤 사람은 뭐 펄펄 나르고 어떤 사람은 비실비실해요. 그죠? 또 어떤 사람은 재물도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녀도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습니다. 각각 다 달라요. 많은 것이 복인가? 아니에요. 제일 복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것이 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다 두고 가잖아요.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진짜 복은 뭐냐면 많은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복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볼 때 다섯 달란트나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아, 그만큼, 한 달란트 받은 자는 한 달란트만큼 딱 맞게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 사람이 받았는데 일한 것들을 보게 되면 두 부류로 나눠져요. 첫 번째 부류는 바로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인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십칠 절 두 달란트 받은 자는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여기서 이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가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가서.
받는 즉시 지체하지 아니하고 바로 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 아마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야, 주인이 나를 믿고 다섯 달란트나 맡겨줬어. 이제 주인에게 내가 나를 믿어주는 만큼 나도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지체하지 않고 성경에 바로 가서, 지체하지 않고 바로 가서 즐거운 마음으로 내가 뭘 할 것인가를 찾았다는 거예요. 사실 만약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 나는 다섯인데 저 사람은 두 달란트구만. 에, 저 사람, 아, 주인이 나를 더 인정해. 그러면서 교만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두 달란트 받은 자의 입장에서도 나는 두 달란트고 왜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야? 원망하거나 시기하지 않았어요. 그냥 주인으로부터 받은 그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으니까 그 맡겼던 종들을 불렀지요. 다섯 달란트 맡은 자를 불렀더니 그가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맡겼는데 내가 열심히 장사해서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겨 열 달란트가 되었습니다. 주인이여, 받으십시오 하고 내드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인이 칭찬하지요. 이십일 절 다 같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이거 이해되시죠? 근데 두 달란트 받은 자도 똑같이 와요. 주인님, 저에게 두 달란트 줬는데 제가 열심히 했는데 두 달란트 남겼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칭찬해요. 제가 이십삼 절인데 안 봐도 돼요. 왜? 이십일 절하고 똑같아요. 다섯 달란트 남겼나? 아니면 두 달란트 남겼나? 글자 하나 안 틀려요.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열 달란트 남긴 자를 더 칭찬해주고 네 달란트 남긴 자는 덜 칭찬해줘야 맞잖아요. 그런데 똑같이 칭찬하는 이유는 뭘까요? 주인의 관심은요, 얼마를 남겼느냐가 아니에요. 얼마나 최선을 다해 충성했느냐인데, 다섯 달란트 많이 줬으니까 많이 남긴 게 당연하고 적게 줬으니까 적게 남긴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는요, 하나같이 주인이 자기에게 맡겨준 것에 대해서 감사했고 또 그런 주인을 사랑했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주인의 그 마음을 기억하고 내가 뭔가는 해야 된다 하는 생각에 지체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내가 더 남보다 많이 가진 것도 있고 내가 남보다 좀 덜 가진 거 있죠? 다 똑같이 가졌어요? 많이 가졌다고 교만해지지 말고 적게 가졌다고 불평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냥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면 돼요. 아멘. 예를 들어서 보세요. 큰 대골에 사는 사람이나 오두막집에 사는 사람이나 편리함은 좀 다를 거예요. 근데 행복은요, 어디를 사나 다 행복할 수 있어요. 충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그 일을 맡겨준 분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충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이미 다 알아서 별로 재미없죠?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이십사 절 봅시다. 시작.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여기 보면요, 주인을 어떤 사람이라 그러죠? 굳은 사람. 굳은 사람이라는 게 어떤 의미죠? 얼굴이 웃지 않고 항상 딱딱하게, 그리고 뭔 대화도 안 통하는 사람, 뭐 그런 사람 느낌 아닙니까? 그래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주인만 보면 가슴이 쿵쿵 뛰고 두려워했어요. 그 두려워한 것이 나오죠. 이십오 절 다 같이 시작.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요, 받는 즉시 기뻤어요. 아, 주인이 나에게 이거 맡겨줬네, 기뻤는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작은 거 아니라 그랬죠? 이십 년 품삯이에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작아서 충성 안 한 거 아니에요. 주인은 저 굳은 사람이야. 나한테 한번 웃어준 적이 없어. 저 사람한테 한번 잘못했다 걸리면 죽어. 그러니 내가 어설프게 하다가 실수하면 아마도 나는 여기서 쫓겨날 수도 있을 거야. 그러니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주인으로부터 받은 것 땅속에 딱 묻어뒀다가 오면 돌려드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왜 일 안 했다고요? 이유는 딱 하나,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 종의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마음 속에는요, 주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사랑하면 어떤 일이든 기뻐요. 그죠? 막 하고 싶어요. 옛날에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하늘의 별도 따준다 그러잖아요. 하늘의 별 딸 수 있어요? 근데도 따준대요. 왜? 오히려 나한테 뭘 부탁하는 게 즐거워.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요, 진짜 옆에 있는 거 시켜도 귀찮아서 싫어해요. 그런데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요, 기뻐했던 이유가 뭐예요? 주인이 나를 사랑해 주는구나. 나도 주인을 사랑해. 주인을 위해서라면 내가 지체할 수 없지. 지금이라도 당장 뭐라도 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고, 반면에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주인이 나를 사랑한다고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면 주인은 어마하게 나를 꾸짖고 나를 쫓을지도 몰라. 그러니 차라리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현상 유지하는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주인이 정말 한, 살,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생각하는 것처럼 굳은 사람입니까? 여러분, 저는 가끔 그런 일을 보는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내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하나도 없대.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좋은 사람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유는 뭔가 하면 자기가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좀 소홀하게 대하니까 상대방도 소홀하게 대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좋지 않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보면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좋대. 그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한번 주변 사람 한번 살펴보세요. 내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많아요? 아니면 안 좋은 사람이 많아요? 만약에 벌써 눈치껏 대답하시네. 안 좋은 사람이 많다는 사람은 나를 돌아봐야 돼요. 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주변에 안 좋죠. 여러분이 잘해주고 좋아해 주는데 그 사람이 여러분 미워하고 그러겠어요? 아니에요.
오늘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는 바로 자기가 충성하지 않아 놓고 자기가 주인에게 제대로 하지 못했고 주인이 그것을 바라보는 그 자체를 보면서 표정이 왜 저래? 굳어 있어? 저분은 원래 굳은 사람이네? 왜 저래? 그러면서 주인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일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한 달란트를 파서 가지고 와서 주인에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여러분, 한 달란트 주인이 줬는데 오랫동안 있다가 땅 파가지고 와가서 한 달란트를 주면서 주인이여, 당신이 내게 주신 것 내가 돌려드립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나는 당신에게 손해 끼친 것 없습니다 하는 얘기예요. 맞는 말이에요? 자, 맞는 말인지 아닌지 봅시다. 이십육 절 다 같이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네가 알았느냐. 자, 오늘 여기에 보면 주인이 그 한 달란트를 가진 자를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래요. 저는 처음에 이 말이 이해가 안 됐어요. 게으르다는 건 내가 이해해요. 근데 악해요? 못된 짓 했어요? 아니잖아요. 그냥 안 한 것뿐이지 게으른 건데 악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주인은 악하대요. 왜 악한지 아세요? 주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 한번 보세요. 다 같이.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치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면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자, 이 한, 사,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굳은 사람이라 그랬죠. 아니, 굳은 사람이고 구두쇠면 최소한 네가 나를 그렇게 알았다면 네가 은행에 맡겨 이자라도 가져왔어야 될 거 아니냐. 내가 원하는 건 이자 아니었다. 네가 열심히 일하는 것을 원했는데 너는 정말 나를 굳은 사람으로 여기고 그래서 땅속에 묻어뒀으니 네 말대로 한다 그래도 네가 만약에 나를 굳은 사람으로 알았다면 은행에 맡겨 이자를 가져왔어야지, 이자도 안 가져오고 원금만 가져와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하면 그것은 악한 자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이 있고 사명이 있고 은사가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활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만약 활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은 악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중에 주인이 말이에요, 이 한 달란트 가져온 자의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어떻게 하는가? 자, 이십팔 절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시작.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여러분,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그래도 열 달란트 가진 자가 많잖아요. 제가 볼 때는 한 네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는 게 적당할 것 같은데 왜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했을까 생각해 보니까 주인이 원하는 것은요, 바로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에게 뭐든지 맡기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다 집에 개 한 마리씩 나눠줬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각자 개를 잘 돌봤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개를 잘 키워서 새끼도 잘 낳고 막 개 막 불어나요. 근데 어떤 사람은 제대로 먹이지 못해가지고 그냥 빼짝 말랐어요. 그럼 나중에 개 있으면 그 개를 누구한테 맡길까요? 굶겨서 죽이는 사람한테 맡겨요? 잘 먹이는 사람한테 맡겨요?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는 것도 그래요. 충성하는 사람에게 충성 일을 더 맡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았습니다. 사명을 받았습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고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내가 받은 것 가지고 유익하게 하지 못하고 덕을 세우지 못한다면 그것은 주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손해예요. 그냥 게으른 정도가 아니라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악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이 원하는 것은 이윤이 아닙니다. 충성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요, 남길 수도 있고 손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원하는 것은 뭐냐? 많이 남기라는 것도 아니에요. 바로 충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이윤만 추구하면요, 무엇이든지 움츠리게 됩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설거지 하지 않으면 그릇 깨트릴 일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설거지 하다 보면 그릇 깨트리게 되죠. 그러니까 일하기 싫은 사람이 이렇게 핑계대요. 나는 하면 그릇 깨트려서 차라리 안 해. 이러고 안 해요. 여러분, 이거 이유가 타당한 것 같지만 알고 보면요, 이거 악한 거예요. 설거지하다 그릇 깨트리면 어때요? 깨트리면 깨트리는 거지.
그거를 두려워서, 탓하는 것이 두려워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그래요. 걱정하지 마. 네가 실수해도 괜찮아. 열심히 하는 그 충성을 내가 봐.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필요한 것은, 아, 주님이 내게 맡기신 것, 그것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바로 장사했던 것처럼 지체 없이 최선을 다하세요. 여러분에게 맡겨진 일을 지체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세요. 그러면 주인님이 그럴 거예요. 주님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 충성하는 것 보니까 더 큰 일 맡겨도 되겠네. 그래서 더 큰 복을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 있습니다. 아, 이거 하다가 잘못되면 큰일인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게 참 부담스러워. 부담스럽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다가 실수한다고 하나님이 너 실수했으니까 내 자식 아니야 하지 않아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받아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인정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